안녕하세요. 오늘도 일 끝나고 배달을 시작을 합니다. 아, 좀 전까지 비가 왔었는데 딱 비가 그쳐서 우비는 안 입었는데 우비를 챙겨오긴 했거든요. 근데 안 입어도 되는 상황이 왔고, 오늘은 왠지 음, 프로모션을 안 주네요. 원래 이런 날은 프로모션을 주는데 오늘따라 프로모션 안 들어오네. 아, 이런 날에 프로모션을 띄었어야 되는데 참 아쉽네요. 프로모션이 없으면 없는 대로 그냥 콜을 타면 되겠죠. 안녕하세요, 배민원입니다. 수고하세요. 네, 맛있게 드세요. 안녕하세요, 배민원입니다. 수고하세요. 아, 역시 비 온 날은 온도가 영상 기온이어도 공기가 차갑네요. 아, 그런데 좀 더 움직이고 나면 또 괜찮아질 거예요. 아유, 여기는 퇴근 시간에는 여전히 지옥이네요. 아, 안녕하세요, 배민원입니다. 수고하세요. 비 온 날이나 비 온 다음 날은 조심해야 돼요. 어, 유도선이나 아니면 횡단보도에 저기 하얀색 선 같은 것들 잘못 밟으면 <laughs> 그대로 슬립할 수 있습니다.
그냥 어, 비 안 오네, 괜찮네, 말랐겠지 하지만 얼어 있어요. 어, 저는 진짜로 예전에 타다가 그 맨홀 뚜껑 비 온 다음날 아직 그러니까 바닥에 물기가 살짝 있는데 맨홀 뚜껑 그 위에 지나가시면서 미끄러져서 넘어지신 분 봤거든요. 그러니까 코너 탄다고 이제 속도 붙여서 코너를 싹 들어가셨는데 그분이 확 미끄러지신 거예요. 그 맨홀 뚜껑에 뒷바퀴가. 그래서 그대로 넘어지셨거든요. 그때 저도 뒤에서 가고 있었는데 저 그때 속도 내고 있었으면은 사고가 더 크게 났을 수도 있어요. 다들 미끄러지지 않게 조심하세요. 아, 이제는 눈보다 비 올 날이 더 많겠죠? 으, 비 오는 날 뭐 단가도 괜찮고 그런 건 다 좋은데 어, 너무 찝찝하고 그런 게 너무 싫어요. 안녕하세요, 배민원입니다. 수고하세요. 안녕하세요, 배민원입니다. 수고하세요. 맛있게 드세요. 음, 오늘은 계속 구간 배달로만 주네요. 근데 콜이 썩 마음에 들지는 않은데 그냥 취소하기 그래가지고 콜을 타고는 있는데 <laughs> 마음에 들지는 않아요. 아, 왜 자꾸 구간으로 계속 주는지는 모르겠는데 그만큼 콜량이 많긴 하다는 거겠죠? 주는 대로 일단은 타보죠. 안녕하세요, 배민원입니다. 수고하세요. 안녕하세요, 배민원입니다. 수고하세요.
맛있게 드세요. 음, 오늘은 잡는 콜마다 똥콜만 잡는 것 같아요. 아, 진짜 오늘은 똥콜 처리만 된 느낌인데? 아, 왜 이런 콜들만 자꾸 들어오지? 안녕하세요, 배민원입니다. 수고하세요. 아, 좀 비켜봐요. 좀 갑시다. 아니, 무슨 <laughs> 종교단체도 아니고 뭐 막아놓고는, 아, 진짜 오토바이도 세울 수도 없게, 아, 나가지도 못하게. 입구에서 아예 오토바이 거기가 픽업할 때 오토바이들이 세우는 곳이거든요. 근데 거기에서 뭐 막아놓고 뭐 과 모임을 하는 건지 아니면은 종교단체 활동을 하는 건지, 아니, 좀 비켜줘야 뭐 갈 거 아니에요. 가지도 못하게 길을 막고 있어. 아, 진짜 사람들이 좀 상황을 보면서 좀 개념들 좀 챙겨야 되는데 개념들이 너무 없어요. 아, 그리고 어떤 분이 저한테 그거 물어보셨는데 비마트 안 타냐고. 근데 비마트를 제가 거절을 해요. 그 이유가 비마트가 한 번 잘못 걸리면 엄청 힘들어요. 막 탄박스 가득 싣고 음식이 많을 때는 막 그렇게 막 세 봉지 네 봉지 해가지고 막 음료랑 해가지고 들면 탄박스 막 진짜 가득 실어가지고 무게도 무게고 그런 것들이 잘못 걸리면 너무 힘들어서 그 상태에서 모르고 이제 그 양을 모르는 상태에서 또 배차가 하나가 또 들어와가지고 만약에 두 개를 배차를 받았는데 두 개 다 그렇게 큰 게 걸릴 수가 있거든요. 그래서 비마트 그때 예전에 초반에 고생 한번 해가지고 그 이후로 비마트 거를 잘 안 잡고는 있어요. 지금 다시 비, 배민을 콜을 타면서 비마트를 한 번도 안 가본 것 같아요. 안녕하세요, 배민원입니다. 콜라도 같이 가나요?
예, 맞아요.
수고하세요.
안녕하세요, 배민원입니다. 수고하세요. 안녕하세요, 배민원입니다. 수고하세요. 안녕하세요, 배민원입니다. 수고하세요. 안녕하세요, 배민원입니다. 수고하세요. 아, 오늘 또 카메라가 배터리가 금방 다네요. 아, 이거 뭔가 이상 있나? 에이에스를 맡겨야 되나? 나중에는 보조 배터리를 연결해서 다녀야 되겠어요. 아, 오늘 또 어쩔 수 없습니다. 영상은 여기까지만 하게요. 영상은 여기까지만 하고 배달 조금 더 하다가 들어가겠습니다. 다들 오늘도 수고 많으셨습니다.